하나도 안 들어가거든요.
조미료를 전혀 사용하지 않은.
형님, 한번 봐라. 자, 집중, 집중.
아, 그러니까 춘천 닭갈비인데 이거는 특제 소스를 직접 개발을 한다.
아니요, 아니요. 네네.
이 춘천 닭갈비 이거는 사장님 직접 양념을 개발하신 거예요?
예, 이 년에 걸쳐서 이 소스를 개발한다고 우리나라에 대한 음식에 대해서 공부한 거하고 중국에 있는 숙성 과정은 중국의 사천 요리에서 이제 책을 배워서 이제
이 년. 예. 아, 예. 아, 그러시네. 알겠습니다. 맛을 내기 위한 인고의 노력을 엄청나게 하셨다는 거죠.
지금도 저는 가게 아무리 늦어도 일곱 시 반까지는 아침에 들어와요. 시장 다 보고.
아, 사장님 대단하시네. 원래,
그러니까 저희, 저희 닭, 닭갈비 치고 저희들처럼 저 위생업소 별세개 받아야 게 없어요. 거제도 이쪽에는 경남 지방에는 우수, 저 위생업소가 거의 없습니다. 닭갈비 치고. 저 앞에도 있지 않습니까? 저희들이 안 한다고 하는데도 시청 임직원이 와서 하라고 하라고 해가지고 했는데 지금 육 년 차 지금 하고 있죠.
예. 음, 음, 그렇네요.
아니요, 땡스 될까요?
매, 매우 우수. 위생, 위생적으로도 매우 우수한 식당. 자, 한번 해, 우리 싸, 싸보세요, 한번.
예, 예.
네.
뭐, 먹어도 됩니까? 아, 조금, 조금 있어.
아직 안 익었어요? 어. 예, 여기는 무슨 치즈를 씁니까?
저희 가게는 구십구 퍼센트 모짜렐라 치즈를 쓰기 때문에
구십구 퍼센트?
어,
네.
그럼 거의 뭐, 모짜렐라,
저기, 저기, 뭐, 뭐, 그럴래, 적혀 있잖아.
저희들은
어디, 어디 구십구 퍼센트?
표지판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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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혀 있잖아.
표지판에 적혀 있잖아요.
표, 표지판에? 표지판에 구십구 퍼센트
저희 가게 치즈 드시던 분들은 오면은
모짜렐라 치즈.
그걸 우리 작은 아들
아, 구십구 퍼센트라고 돼 있네. 그러니까. 반드시 치즈를 넣어야 되겠네, 여기는.
그, 그 매운맛도 잡으면서.
어, 어. 야, 라, 라면 사리 넣고 구십구 퍼센트 모짜렐라 치즈가 투입이 되었습니다. 이거 안 시키면 정말 후회한다는 구십구 퍼센트 순도 모짜렐라 치즈. 근데 이게 횟집에 가는 것보다 싸게 치는다?
그렇지.
어?
엄청
일 인분에 만 천 원이고 우리 네 명이니까 어, 횟집에 가면 싸게 치는구나. 어, 어, 모짜렐라 치즈가 듬뿍 듬뿍, 예, 듬뿍, 어.
완전 전통이
예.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고 둘이 먹다가 하나 죽어도 모르는데 그럼 자, 거제도에 또 프랜차이즈가 아닌 춘천 닭갈비 맛집. 맛집. 자, 이, 이걸 먹을 때 치즈는 어떻게 먹어?
치즈 이제 이렇게 조금씩 누르, 눌어붙어.
어, 눌어.
어, 그러면 짜, 어, 그렇지.
어, 찍어.
어, 치즈를 찍어가지고 이렇게 막, 어,
아, 찍어가지고.
닭갈비를 거기다가 돌돌돌 말아서 드시면,
또 말아가지고, 어, 어,
아, 닭갈비 말아가지고 돌돌로.
예, 젓가락으로 해서 돌돌돌
이렇게, 이렇게, 어, 이런
아,
말아서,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어, 오케이.
젓가락으로. 아, 이거, 이,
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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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돌돌돌 말면
야,
음. 자,
이게
이야.
저기 쭉, 쭉 올려.
진짜는 이렇게 늘어나고 싸구리는 잘려요.
그렇지, 그렇지.
아, 잘려.
예, 오십 퍼센트짜리는 그 차이가 있어요.
아, 오십 퍼센트는 잘리는데, 진짜는, 진, 진짜는 늘어난다.
예, 이거는 계속 늘어나요. 끝도 없이.
어, 진짜 늘어나는 거 맞네.
딱 자고, 몸 해라.
아,
옆에가.
맛이.
진짜는 늘어난다고 합니다. 쭉쭉. 어유, 쭉쭉. 아, 아, 오, 확, 확실히 맛있네. 지, 진짜 치즈 맞네. 쭉, <clears throat> 쭉쭉 늘어지네. 와. 음.
응? 응.
아, 모짜렐라를 들어간 라, 라면 사리.